어? 아니, 방송하는 사람이 시버스 캐릭으로 통제하면 뭐 풀면 되지 내가. 어, 입구 기다릴게요. 어, 와봐. 아니 뭘 빌어요 형님, 쪽팔리게. 나는 정말로 얘기할게요. 예, 죽을 때까지 싸우겠습니다. 무서워? 어? 아, 무서워? 카메. 야, 무서워? 무섭냐고요. 이러다 지면 개쪽이야. 어? 휙! 야, 갇혔다 씨부레. 야, 왜 이렇게 아프냐, 야, 선생님. 어, 왜 이렇게 아파? 카메 감으려고 이제. 어, 카메 아껴야지. 야, 근데 엔티쇼도 왜 이렇게 세? 엔티경 뭐 샀나? 어? 스턴. 아니, 엔티경 뭐 샀어? 아, 이 정도 스펙으로 저한테 오만 통제를 한다고요? 좀 선이 좀 많이 넘으셨네요. 음, 왜냐면 이런 스펙으로 저 못 이겨요. 아, 잘못 걸렸다. 이렇게 하면 일 대일 중입니다. 아, 좆됐다. 결로 가서 가. 야, 막혔다. 씨부레. 아! 라고 하면서 바로 이렇게. 막혔다 욕하면서 이렇게. 야, 컨트롤 잘 죽여준다. 그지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편이다. 어, 일수형 가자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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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게 바로, 예, 바로 접했죠? 내가 이거 알고 있었어. 어, 예. 이게 통제한다고요? 아이고, 통제는 통제. 아. 자, 팔 층 제가 통제할게요. 이게 바로 알고 있었어요, 이미. 혈쪽에서, 어, 일로 와세요. 예, 바로. 오행그린! 제발 좀 와라. 부탁이다. 내가 뭐 쫄 것 같아, 오행그린 온다고 해서. 하도 많이 맞아가지고 안 쫄입니다. 오케이, 뭐야.
뭐야 이렇게 많이 왔어. 야, 형님들 왔습니다. 어때요? 유시 가네. 어때요? 야, 잠깐만, 잠깐만, 일로, 일로, 잠깐만, 뭐야? 아, 아, 야, 죽었어. 제발. 가요. 오케이, 가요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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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아, 근데 나 어떻게 되지? 해다, 이렇게. 다, 다. 그렇지. 아, 에, 야, 야, 우리 편이다. 가자, 형님. 가자, 형님. 아, 왜, 왜 그래, 이게 뭐야? 야, 왜 그래, 뭐야 이거? 아이, 아씨. 야, 우리 편 어딨어 다? 아, 뭐 호랑이야 또. 아씨. 야! 야, 우리 편 다 어디 갔냐? 야, 여기 있네. 야, 오. 으아! 야, 씨발, 뭔데야? 아, 나 진짜 게임 방송하기가 싫어, 바나야. 으아! 으아! 내가 이겨볼게. 야, 집에 개쪽이야. 야, 박제, 육조 박제. 제발, 한 번만 죽어주면 안 되냐? 야, 바나야, 한 번 죽어줘, 한 번만, 제발. 한 번만. 야, 도망가라! 야, 설마 진짜 죽어? 야! 야! 야, 진, 찐이야, 찐! 어? 야. 유하! 안녕하세요, 우천입니다. 예, 지금 오행그린, 어, 서버 일 등이라고 잡은 오행그린 잡고 있는데요. 어, 지금 아마 이제 거의 딸핀 것 같습니다. 예, 왜 안 도망가냐. 아, 야, 유튜브 하지 마, 맞아. <clears throat> 아, 피가 많았구나.
어서 오세요.
나 도망간 줄 알았네. 내가 이런 말 얼마나 안 하는데. 음. 야, 바나야, 안녕? 나, 나 우천이야. 내가 처음에 이제 발록서버 들어와가지고 방송을 좀 재밌게 하고 있는데, 너 때문에 방송하기가 싫어. 솔직히 얘기할게. 어, 우리 친했잖아, 옛날부터. 나 오늘 방송 하루만 좀 재밌게 하면 안 될까? 하루만. 응?